지금 네, 아, 지금 자유여행으로 투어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네, 네, 오늘 오늘의 또 여행은 어떻게 될지 기대하면서 갑니다. 친구들, 아, 뛰는 거야? 아, 뛰어? 자, 어머, 얘들아, 빨간불이야. 좀, 좀, 좀. 자, 우리는 보여. 우리, 우리가 보여요. 우리 여행 왔어요. 사요나라. 어.
이 아저씨 놀래겠다.
<laughs> 젊은 청년이 여기까지 데려다 주네요. 참, 오나가나 젊은이들이요 멋집니다. 한국 뭐 젊은이들도 멋지고 일본 젊은이들도 멋지고 진짜 참 온 세계는 하나입니다. 하나.
성인을 더 하나씩밖에 구매 못해? 어, 백구십 원, 오백칠십 엔. 어. 이거 넣어보자. 돈 어디다 넣니? 여기?
여기 아닐까? 여기?
여기?
여기 같은데. 여기 입력이지? 여기 아니야? 티켓이 거기는? 해봐. 오예. 자, 하나.
세 장 다 나왔어.
수량 다 나왔어?
인영아, 몇 정거장인지 세봐.
세 정거장이야.
세 정거장?
우리가 여기잖아.
어.
우리가 저 현위치.
아, 거기가 현위치야?
어, 저 빨간 거 있지?
어. 어, 빨간 동그란 거 있는 거?
어, 어.
그러면 하나, 둘, 셋,
아, 그렇지. 자, 타시오, 여러분들. 어, 타시오. 이쪽에 서시오. 아, 아, 정현아, 내린 다음에. 정현아, 이쪽으로 와. 어. 자, 타시오. 남바 데스. 남바. 남바 데스. 남바.
난파 어쩌고저쩌고.
자, 어디로 가? 저로?
이거를 찾아온 거지.
와, 잘했습니다.
너 여기 와본 적 있어?
박수. 처음이에요.
어우, 좋아.
네. 자, 우리 육십 대 아줌마들 해냈습니다. 자유여행 승리. 네. 좋습니다. 아까 저희가 묵었던 숙소는 건 외곽지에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아주, 네, 좋습니다. 친구들 가고 있고요. 자, 지금 여기 와서 참 헤맨데요. 되게 좋아요. 저 친구들은 사진인지 알거든요. 동영상입니다. 오, 어머. 아유, thank you. 자,
야, 여기다 가니까 뭐 같다, 응?
정년 퇴직한 친구 좋아요. 야, 야, 좋네. 이건 또 뭐야?
나는 십 번.
은영이 몇 번이야?
내가 십 번 그랬더니, 아, 아, 내가 십 번 그래서 너 십 번인데, 아니, 구 번인데, 나 그랬어.
어머나, 금가루? 음, 그래? 난, 난 이거 좋아. 자, 오늘.
아니, 괜찮아. 너무 좋아. 너 잡고 올라갈게. 아이씨. 어, 얘, 얘 앞에 봐봐. 앞에 까만 애.
음,
베이스는 같은 거니? 내 거 먹어봐. 베이스는 같은
인천 타고 가고 있어요. 오늘 저녁을 여기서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었네요. 저 오늘 스시 제대로 먹고 왔습니다.